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월세, 상가점포 월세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싼 월세입니다. 상가점포 사무실, 싼 월세 사무실 상가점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정보입니다. 매물번호는 천삼십팔 번입니다. 월세가 육십구만 원입니다. 육십구만 원 속에는 부가세와 관리비가 포함되어 있는 월세입니다. 보증금이 천만 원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무권리 상가점포 사무실이 되겠습니다. 무권리입니다. 참고적으로 권리금에는 바닥권리금, 영업권리금, 시설권리금이 있는데 권리금이 있으면 일반적으로 장사가 잘 되는 상가점포입니다. 따라서 권리금을 분석할 때에는 융통성 분석을 잘 해야 되겠고, 권리금은 통상적으로 돈만큼입니다. 하지만 본 점포는 권리금이 없습니다. 임대 면적입니다. 임대 면적은 삼십이 점 삼오오 제곱미터입니다. 임대 평수는 구 점 칠구 평으로서 월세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통상 한 평당 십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저렴하다 볼 수 있습니다. 준공입니다. 준공은 구십사 년도 준공이 되기는 하였으나 건축물의 관리 상태는 잘 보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연면적은 백사십구 점 칠삼 평입니다. 소재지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오 호선 강동 역세권입니다. 강남권에 있는 상가 점포입니다. 강남 사 구 강동구에 있습니다. 엘이디입니다. 천정에는 전기시설이 엘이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전기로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보안입니다. 출입을 하는 경우에는 번호키를 이용해서 출입을 하기 때문에 보안이 잘 되고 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일 층에서 사용을 할 수 있고 건축물의 뒤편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가스입니다. 도시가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 개별 계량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입니다.
전기 또한 개별 전기를 사용하고 있고 계량기도 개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편입니다. 우편은 일 층 들어가는 입구에 무인 우편함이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적법한 건축물이기 때문에 허가업, 인가업, 등록업, 신고업 등 모든 업종이 가능하고 자유업종은 제한 없이 가능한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추천을 하고자 하는 업종으로는 음식점 가능합니다. 적법한 건축물이기 때문입니다. 인터넷 업종 환영하고 있습니다. 택배 사무실로서도 적합하고 도소매 등 자유업도 환영합니다. 대지 면적입니다. 건물을 건축하고 있는 대지 면적은 백구십삼 점 칠 제곱미터로서 오십팔 점 오구 평입니다. 상가는 일 층에 있는 무권리 상가점포입니다. 이 종 주거지역입니다. 국토법으로는 도시지역이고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이고 학교가 근처이기 때문에 교육환경보호구역, 절대보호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 제한지역이고 구조상황 기록상이 없습니다. 개별 공시지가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오백육만 육천 원입니다. 도로는 소로 각지를 접하고 있습니다. 개별 공시지가 설명이었습니다. 특약입니다. 특약은 오 더블유 일 에이치에 따라서 정확하게 작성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물론 계약 의뢰한 제시한 내용도 빠짐없이 기록하고 적법성을 확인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광고에 대한 효력 내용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유효기간 시월 삼십일이 지나면은 자, 자동적으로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고, 유효기간 시월 삼십일 이전이라도 계약이 되는 경우는 유튜브 효력은 상실이 되겠습니다.
대면상입니다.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인연이 닿으면 계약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인연입니다. 좋은 인연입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유튜브 티비를 시청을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